이런 나쁜 거짓말은 근절돼야 되겠죠?
네.
하지만 꼭 나쁜 거짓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전라남도 진도에서요.
진도.
3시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면 서거차도라는 섬이 있는데 이 섬에 매일매일 거짓말을 하면서 사는 별난 거짓말쟁이가 있다고 해요.
네. 그래요?
네, 매일매일 아주 즐겁게 거짓말을 한대요.
그 섬에 사는 매일매일 거짓말하는 사람이
그래요?
네.
빅뱅 아닌가요? 빅뱅?
빅뱅?
빅뱅 뭐 하려고 또?
거짓말을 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 빅뱅의 노래 보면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거짓말.
자, 어쨌든 간에 그 거짓말쟁이가 누구인지는 화면을 통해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비밀 뉴스 확인! 자, 쭉쭉 내려가죠. 자, 이번에는 1%! 야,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야.
혹시 정말 빅뱅?
네네. 할 수도 있겠다. 보건소장이 있다?
아니, 환자들의 건강을 책임져야 할 보건소장이 거짓말을 한다? 이 황당한 제보 확인을 위해 산 넘고 물 건너 도착한 곳 서거차도. 자연의 순수함이 물씬 느껴지는 아름다운 섬. 그런데 주민들은 이 놀라운 비밀을 알고 있을까?
이쁘고 마음 착하고 진로 잘하고. <laughs>
우리 보건소장님이 그렇게 잘해요.
소장님 참 좋지. 우리는 소장님 없으면 못 살아라.
오라? 소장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니라 천사다? 주민들의 증언과 1급 비밀이 마구마구 엇갈리는 가운데 백문이 불여일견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직접 보건소로 찾아 들어갔는데 보건소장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나? 아, 드디어 보건소장님 발견!
소변이 자주 마려.
어저께 하루 11번 쳤고.
어?
10번.
아이고, 그러면 진작 얘기하지. 진작 얘기하지, 약이 있는데.
환자를 보는 손길이 예사롭지 않은 오늘의 주인공. 서거차도 주민들의 건강은 내가 책임진다. 보건소장 최유미자 씨. 일단 거짓말 확인을 위해 오긴 왔는데 거짓말은커녕 이보다 친절할 순 없다.
요거는 하루에 3번씩 드시고.
어떤 것은?
요거 요거는 영양제예요.
하루에 3번?
하루에 한 번.
예.
맞지? 하루.
어깨 아프 죽겠어 나. 얼른 약도 주고 주사도 놔주고 <laughs> 그래야 이리 먹지.
어디가 아파요, 주장?
요거.
여기?
예.
육지까지 뱃길로 3시간. 큰 병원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섬 주민들이 아프다 하면 찾아오는 이곳 진료소.
온다 우리.
시원해요?
예.
예?
시원하고 나 다 나서 뵌 건 매력이야.
이런 것도 있겠다.
그리고 6년이란 긴 시간 동안 한결같이 섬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온 보건소장님. 천사표도 이런 천사표가 따로 없는데 이거 제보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
드세요. 어떻게 오셨어 오늘?
다리도 아프고 여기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전국이 다 아파요.
또 어깨도 아프고 또 전국이 다 아파요.
감기에 근육통에 증상도 가지가지. 진료받으러 온 어르신들로 쉴 틈 없이 바쁜 보건소. 약을 준비하는 소장님의 손길도 바쁘다 바빠.
아줌 이 약만 먹으면 전국구가 아픈데 줬어. 하루에 한 번씩 드지.
막 기침하고 목이 막 칼칼함수록 아파.
갚아. 그 주사는 맞지 말고 약 먹고 안 되면
약은 있어. 응.
그렇게 주사를 놔드릴게.
주사 안 놔준다.
아니, 주사 약부터 먹어보고. 네?
응.
주사 놔달라고 떼쓰는 할머니를 겨우 달래놓고 감기약을 짓는데, 어라? 방금 전에 본 듯한 이 빨간 약은? 전국에 아프다는 할머니에게 처방해준 근육통약?
이거는요 주사보다 훨씬 더 좋은 약이거든.
응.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만 드셔. 그리고 물 많이 드시고, 물을 많이 드시고.
한 번만. 감기약이요?
예, 감기약.
그건 언제 닦아줄라?
예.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래요?
아니, 노인분들은요, 그 평소 때 그냥 1년 내내 아픈 병이에요. 그러니까 약을 그렇게 매일 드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걸 비타민을 들으면요, 효과가 있어요.
조금만 아파도 약부터 찾는 어르신들의 건강이 염려됐던 소장님만의 특급 처방. 바로 몸에 좋은 비타민. 섬 주민 과반수가 환갑이 넘는 나이. 그렇기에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가정 방문은 빼놓을 수 없는 하루 일과 중 하나다.
아줌! 에헤이, 오강도 밖에 안 내놓고 내가 못 살아.
기본 서너 개의 약을 먹어야 하는 어르신들에게 그녀의 거짓말은 선택이 아닌 필수일 수밖에 없었다.
엄마 오늘 왜 또 다 이렇게 혈압이 정상으로 나왔는데 오늘 왜 이리 높아? 아침에 뭘 움직여 밤에 잠을 못 주무셨구나.
변덕스런 날씨만큼이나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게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
우리 소장님 나가보면 나 같은 놈 못 살아라.
네, 맞아, 맞어.
한 번은 안 하고 우리 집 안 들리고 가서 어떻게 서운한가. <laughs>
예, 예.
특히 고혈압과 당뇨의 경우는 매일매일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 가까운 마을에서부터 저 멀리 이웃섬까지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이다.
괜찮소? 왜 울어 할머니? 반가웠어?
뭐또 나 같은 인생을 이렇게 찾아왔어. 반가웠어.
혈압이 높게
얼마 전 밭일하다 넘어져 가슴을 다친 장상래 할머니. 긴긴 밤 혼자 앓았을 거 생각하니 그저 안쓰럽기만 한 소장님.
심심한데 자, 사탕. <laughs> 아프지 마셔. 잉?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셔. 예.
섬 주민 모두가 내 부모 같고 형제 같기만 한 최유미자 씨.
갑니다.
그녀가 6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서거차도를 떠나지 못하는 이유다.
자꾸 날마다 본데 요새는. <laughs>
안녕하세요, 아줌.
예, 울지 말라고 그냥 가! 응?
아,
예, 울지 안 들리고 그냥 가냐고.
아줌 집에 가니까 아무도 없어.
언제?
어떻게 조금 전에 갔다 왔어.
진로해주고 가야지. 그냥 가면 쓰나.
아이고, 가니까 안 계시더만. 아, 그대로 혼자 있구만.
기나긴 하루가 끝나고 진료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늦은 오후. 그런데 소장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자꾸 문밖만 보는데. 이때 익숙한 모습으로 들어오는 한 할아버지. 바로 매일매일 출석도장 찍으러 오는 진료소 단골 할아버지.
오늘 어떻게 오셨어? 또 콧물 나요?
콧물 나고 기침도 머리꼴찌가 비슷하게.
뭔 콧물이 1년 365일 안 돼.
그럼 감기 한 번 걸리면 떨어질지 모르고.
예. 그럼 약 드릴게.
아, 주사는 하십시오. 주사가 맞아야 얼른 낫지. 약물 소용 없습니다.
주사 놔달라고?
네.
그래도 약이 좋지.
약도 좋지라 그러는데 약도 주고 주사도 놔주고 그러시오.
이런 고집불통 어르신들에게는 역시 비타민. 어라? 그런데 이번엔 비타민이 아니다. 아니, 이번엔 감기약 제대로 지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요거 할아버지만을 위한 단 사람 안 주잖아. 딱 할아버지만을 위한 전용 약이니까 잡숫고 또 효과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효과 있으면 요거 먹고 없으면 주사 맞아야 돼.
그럼 예. 그러면 또 드릴게.
네.
예?
거 할아버지 고집 한번 세시다.
하루에 세 번씩 물 많이 드시고.
끝까지 주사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시는데.
감기에는 물이 최고예요. 응? 물을 많이 드시고.
네.
예, 또 오셔.
그나저나 할아버지만을 위한 약 도대체 뭐예요?
예, 또 잡숫고. 약 가져.
할아버지는 근데 다른 약을 주셨죠? 네.
아유, 글쎄, 할아버지가 병이 너무 많아요.
네.
약을 많이 드시고 계셔.
네.
여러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시는데 또 약을 달라 하는데 어떻게 약을 드려요.
네.
이렇게 마늘 한이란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좋은 약이라고 그렇게 드려요.
서거차도에도 어둠이 찾아오고 자취생활 6년, 이젠 혼자 사는 것이 너무도 익숙한 보건소장님. 가족들 모두 육지에 있지만 섬 사람들이 눈에 밟혀 차마 이 섬을 떠나지 못한다.
가족 한 가지죠. 가족이죠. 여기서 한 6년 근무를 하다 보니까 가족하고 똑같아요. 근데 우리 그냥 엄마고 아버지고 그냥 아주 형제고 그냥 그래요. 또 가족하고 똑같아요.
늦은 밤 숙소를 울리는 다급한 노크 소리.
누구예요? 예. 왜? 엄마 영영씨네?
예, 대웅이가 아파서요, 많이.
왜? 대우가?
아기가 아프다는 전갈에 잠옷 차림 그대로 집을 나서는 소장님. 고열에 괴로워하는 아기.
망설임 없이 응급처치를 시작하는데 알코올을 희석시킨 물로 체온을 낮추고
아, 괜찮아, 괜찮아.
밤이 깊도록 아이 곁을 지키며 병세를 살피는데 그렇게 한참이 지난 후
많이 내렸어요, 이제. 괜찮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
고맙습니다. 아저씨 소장님 고맙습니다. 그렇지. 그래.
애기 소화제인데 취해지 싶어, 내 생각에는. 애기 소화제니까. 그래. 이따가 좀 깔아앉거든, 먹에.
응급실도 119도 없는 이곳 섬 사람들에겐 보건소장님이 유일한 희망이다.
예, 걱정하지 마셔. 예. 예. <laughs> 가깝게 있으니까 안 되면 또 자다가 또 쫓아가야지. 다행이에요. 열이 좀 내린 거 보고 가니까.
언제 터질지 모르는 긴급 상황, 늘 긴장의 연속이다. 다음 날 어김없이 시작된 진료소의 하루.
예, 조금 이따.
일 나가기 전 버릇처럼 진료소를 찾는 어르신들. 덕분에 아침은 하루 중 가장 붐빈다.
배가 좀 치밀고 아프게 해요.
배가 치밀고 아파요.
예, 예.
많이 아파요.
저녁 먹은 게 체하셨나? 밤새 앓으셨다는 할머니의 배를 만져보는데
어머, 아줌 또 파스 붙였네, 배에다가. 배에 붙인 게 아니죠. 신경통이나 관절 때문에 그도 아프게 붙였어.
그래도 아프게. 예.
어떨까? 떼버릴까?
아니, 붙여놔야 더 시원히 좋아요.
붙여놔 시원해 좋아.
예.
그러면 아줌마처럼 붙여놓게.
예.
예. <laughs> 약 잘 짓거든. 약 드시고 오신 김에 물리치료하고 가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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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래 아프신 게.
일해야 된다고?
예.
아니, 일보다 물리치료가 더 중요하잖아. 물리치료 조금 하고 가셔.
그저 눈 뜨면 일하러 나가는 게 일과인 어르신들. 잠깐이나마 이곳에서 편히 쉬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녀는 또 한 번의 거짓말을 한다.
이리 누워있으면 좀 쉬라 말이에요. 쉬라고. 쉬라고 못 가게 하잖아. 한 30분이라도 물리치료도 받고 그동안 잠깐이라도 쉬고 가시라고 그렇게 억지로 제가 붙드는 거예요. 일만 하려고 그래서.
평생을 이곳 서거차도에서 바다를 벗삼고 땅을 벗삼아 살아온 사람들.
자, 또 냈다가
현대 문명의 손길이 닿지 않는 이곳에서 보건진료소는 그 어떤 최신 병원보다 좋고 그 어느 곳보다 정겹고 편한 곳이다.
뜨뜻하지?
얼른 잘라주세요. 괜히 찐뚝 뽑고 버르장머리
약보다는 환한 웃음이, 주사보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만병통치약이 되는 곳. 따뜻한 서거차도에는 하얀 거짓말쟁이 보건소장님이 있다.
네, 아,
아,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아, 보기 좋네요, 정말.
정말 놀라운 게요. 거짓말 안에도 엄청난 비밀들이 있었네요. 거짓말에 관한 비밀들 어떠셨어요?
죄책감을 느꼈어요. 내가 저렇게 거짓말 많이 했구나.
네.
근데 좋은 거짓말을 많이 하려고요. 그냥 전현무 아나운서 잘생겼어요.
네.
박지훈 아나운서 이뻐요. 이런 말도 그냥 사람들 볼 때마다 하고 다니려고요.
예.
대신 좀 코는 아프시겠어요.
예, 하고 다니려고 맨날.
나영 씨는요?
네, 저는 보면서 선의의 거짓말은 정말 그 어떤 약보다도 좋은 약이 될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저에 대한 거짓말 아끼지 말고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예. 양배추 씨는 어떤 의견을 얘기해 주실지 기대가 되죠.
예,
저는 예전에 뭐 어떤 장군께서 적에게 지고 있는 군사들에게 이미 적의 사기가 저하됐다라고
네.
네.
이렇게 거짓말을 함으로써 우리 군사들이 힘을 내기 위해서 상대팀을 승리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힘이 될 수 있는 거짓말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훌륭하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 5천만의 1급 비밀은 말이죠.
네.
우리 박지훈 씨가 물보다도 더 많이 먹는다는 소주에 대한 얘기. 소주에 대한 비밀이 밝혀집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오늘 마지막까지 이렇게 거짓말을 하시네요.
어깨 좁습니다. 예, 어깨 좁아요. 예. 어깨 좁아요.
네, 소주에 관한 비밀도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저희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